번제단은 십자가를 모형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번제단과 모든 기구를 놋으로 싸고 만들라는 것은 죄인들이 받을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예수님이 대신 받은 모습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번제단의 뿔은 구원의 능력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다른 복음을 따르다가 진리의 말씀으로 돌이킨다는, 회개하는 그런 자는 생명을 살리지만 회개치 않고 다른 복음을 계속 따르고 있는 자는 결국 구원을 받지 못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제단 뿔을 잡은 아도니야는 회개의 기회를 준다는 의미로 한 번은 생명을 살렸죠. 그리고 또 반대로 평생 다윗 왕을 섬긴 요압은 제단 뿔을 잡았지만 결국 죽임을 당했죠. 이것은 요압은 복음 시대에도 다른 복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다른 복음으로 백성들의 생명을 죽인 그런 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그는 결국 죽임을 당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 이어서 오늘 본문은 제단에 있는 뜰을 만드는 방법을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 9절에 보면 이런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성막의 뜰을 만들지니 남쪽을 향하여 뜰 남쪽의 너비가 100규빗의 세마포 휘장을 쳐서 그 한쪽을 당하게 할지니 이렇게 말해요. 여기서 성막의 뜰 하니까 참 어렵죠, 이해하기가. 여기는 성막 그 주위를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울타리를 말하는 거예요. 울타리 안에 성막 그 번제단과 물두멍이 있는 그곳을 성막의 뜰이라고 해요. 그래서 거기를 만드는 모습, 즉 울타리를 만드는 모습을 이렇게 오늘 말씀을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울타리를 치는데 세마포 휘장으로 칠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럼 세마포 휘장이라는 의미를 알아야 되겠죠. 세마포 휘장이라는 것은 요한계시록 19장 7절과 8절에 보면 이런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계시록 19장 7에서 8절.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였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의 아내인 교회가 자신을 준비한 옳은 행실로 준비했죠. 그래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세마포 옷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무엇을 말하는 거예요? 이것은 창세기 3장 21절에 말씀을 하고 있었어요. 창세기 3장 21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가죽옷을 상징하는 것이 세마포 옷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세마포 휘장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죽옷이 바로 세마포 옷, 세마포 휘장으로 이렇게 성경은 여러 가지 모형으로 이렇게 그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죽옷을 입는 거, 세마포 옷을 입는 것은 뭐라고 했죠?
복음의 말씀을 깨달아 믿은 것을 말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직 누룩이 없는 진리의 말씀을 듣고 먹을 때 성령이 오셔서 우리에게 복음의 말씀을 깨달아 믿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벗어주신 의의 옷, 그 가죽옷을 입혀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는 그 교회가 자기를 위해서 자기가 준비했다고 하죠. 옳은 행실로 준비했다라고 그래요. 옳은 행실로 준비한 것은 뭐예요? 누룩이 없는 복음의 말씀만 듣고 먹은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였다라고 하죠. 세마포 옷을 입도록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어떻게 만들어 주시죠? 성령이 오셔서 들은 복음의 말씀을 깨달아 믿게 하심으로 우리는 믿음의 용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자에게 예수님의 의의 옷을, 세마포 옷을 입혀주시는 그런 모습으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이 교회가 옳은 행실로 행함으로 세마포 옷을 입혀주시는 그런 모습을 잘 설명한 것이 야곱과 리브가. 야곱이 어떻게 했어요? 성도의 옳은 행실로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만 갖다 준 거예요. 그랬더니 성경을 상징하는 그의 어머니 리브가가 별미를 만들어주고 아버지가 즐기는 별미에 믿음에 이르게 하셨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에게 염소 가죽으로 그에게 에서처럼 꾸며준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 축복을 만들게 된 거예요. 이것을 모형으로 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세마포 옷을 입게 되는지, 구원받게 되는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세마포 휘장을 칠하는 것은 그렇게 복음의 말씀을 듣고 믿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전을 지어가는 그런 모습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마포 휘장으로 그 울타리를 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 복음의 말씀을 듣고 믿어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교회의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울타리로 이렇게 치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그 뒤에 가서 그것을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본문 10절과 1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러니까 울타리를 치는데 그 기둥을 세워야 되겠죠. 그 기둥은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그것도 교회가 세마포 옷을 입고 있는 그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 기둥을 세우고 거기에 세마포 휘장을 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둥이 스물이며 교회가 스물이라는 거죠. 그 받침 스물은 놋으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그 북쪽에도 너비가 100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기둥의 받침이 스물은 놋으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그러니까 그 성막의 남쪽과 북쪽은 동일하게 하는 거예요. 그 기둥을 20개 하고 그 세마포 휘장을 쳐서 울타리를 만들라는 거예요. 동일하게 남쪽이나 북쪽이나 모두 동일하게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기둥이 상징하는 교회를 말하고 있는데 여기서 기둥의 받침은 뭐로 하라고요? 놋으로 하라는 거죠. 놋의 의미는 말씀드렸죠. 너무나 계속 말씀드렸기 때문에 잘 이해를 하실 거예요. 우리가 받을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예수님이 대신 받으신 거예요. 그 위에 십자가 위에 세워진 교회의 모습을 놋 받침 위에 세워진 기둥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그렇죠? 놋, 놋, 저거 은으로. 예, 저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놋 받침 위에 세워진 그 교회의 모습을 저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위에는 은으로 하라고 하죠. 은의 의미는 뭐라고 했어요? 예수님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대속해 준 거죠. 예수님이 우리가 받을 진노의 심판을 대신 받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신 모습이 뭐예요? 밑에는 놋으로 하고 그 위에는 은으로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운데 세워진 기둥이 교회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대신 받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신 교회가 세워지는 모습을 저렇게 기둥으로 저렇게 만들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인 교회의 모습을 에베소서 2장 20절과 22절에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었어요. 에베소서 2장 20절에 보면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러죠. 기초돌 되신 예수님의 모습을 여기서는 모퉁이 돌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복음을 거짓 사도들이 수많은 핍박을 했었죠. 그렇게 전하는 사람들을 핍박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지자들과 제자들은, 사도들은 어떻게 했다고요? 그 핍박에도 불구하고 진리 말씀만 전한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그 복음의 말씀만 전함으로 그 복음의 말씀을 듣고 세워진 교회의 모습, 그렇게 세워진 교회의 모습을 에베소서 2장 20절에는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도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도 마태복음 16장 16절에서 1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러죠. 그러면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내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이시니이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러죠. 시몬 베드로가 그러죠. 이렇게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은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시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자이신 그 예수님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러시죠. 이렇게 내가 너를 구원한 그리스도임을 알게 한 것은 네 스스로 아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알게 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 말씀 속에는 뭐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는 방법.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임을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알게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베드로처럼 그렇게 알게 하셔야 우리가 예수님을 입으로 주라 시인하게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운다고 해요. 베드로도 반석인 베드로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천주교에서는 베드로 위에 교회를 세운다라고 이렇게 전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그 반석은 다른 단어예요. 여기서 베드로라는 반석이라는 그 단어와 그 다음에 반석이신 예수님이라는 단어와 틀려요. 똑같은 말인, 반석이라는 똑같은 말인데도 그 의미가 틀리다고요. 그런데 이제 천주교에서는 베드로 위에 교회를 세운다고 해서 베드로를 일대 교황으로 추대하고 있어요. 근데 그건 잘못된 거예요. 베드로 위에 어떻게 교회를 세워요? 베드로가 뭐가 어쨌는데 복음을 전했다고? 그럼 이 시대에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 위에 교회를 세워야죠. 그 사람도 그러면 교황이 돼야죠. 거짓말이잖아요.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반석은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 위에, 십자가 위에 교회를 세운다는 얘기예요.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운다는 것은 십자가 위에 교회를 세우면 그 누구도 그 교회를 무너뜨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이 사탄의 머리를, 음부의 머리를 밟았기 때문에 그 어떻게 하질 못한다고 이렇게 예수님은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도들과 선지자를 통하여 복음의 말씀을 듣고 믿게 하여 세워지는 것이 바로 교회라고 에베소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1절과 22절을 보면 그의 안에서 건물받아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리라 그러죠. 복음의 말씀을 듣고 있는 자들 안에 뭐가 세워져요? 성령 오셔서 마음의 성전을 세워주심으로 성전이 되어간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있는 자들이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된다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간다라고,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게 되어간다라고 이렇게 에베소서에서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다른 복음을 따르게 되면요, 성령 오셔서 할 일이 없어요. 그래서 성령을 모독하는 자들이 돼서 다른 복음을 듣고 구원받으려고 하면 우리는 구원을 받지 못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오직 진리의 말씀을 듣고 따르면서 살아가는 자가 이제 성전이 지어져 간다라고 이렇게 에베소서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복음으로 구원받은 교회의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는 성막뜰의 경계인 울타리를 기둥과 은과 놋과 세마포 휘장으로 만드는 모습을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어지는 본문 12절과 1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뜰의 옆 곧 서쪽에 너비 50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동쪽으로 향하여 뜰 동쪽에 너비도 50규빗으로 할지며 그러죠. 남쪽과 북쪽은 100규빗이죠. 그리고 기둥이 20개였어요. 그렇게 해서 세마포 휘장을 이렇게 치라 말씀하셨는데 이제 나머지 그 서쪽과 동쪽이 남았죠. 서쪽과 동쪽에도 이렇게 칠하는 거예요. 그게 절반이에요. 그래서 기둥은 열이요. 그 다음에 받침도 열이죠. 그리고 길이도 50규빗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막문은 어디를 향하고 있죠? 동쪽을 향하고 있어요. 뜨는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 성막문이에요. 그리고 반대쪽은 지성소가 있어요. 지성소가 있고 이렇게 동쪽에만 성막으로 들어가는 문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냐면 우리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에덴에서 추방당할 때 그룹들이 어디를 지키고 있었죠?
동쪽 문을 지키고 있었어요. 그래서 창세기 3장 24절에 보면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고 에덴 동산 동쪽의 그룹들과 두루두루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그러죠. 동쪽에서 그 그룹들을 생명나무 열매를 지키게 하셨어요. 이 얘기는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셔서 동쪽에서 오신다는 거예요. 동쪽에서 오셔서 생명나무 열매를 향하는 길을 열어주실 것을 말씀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미 에덴 동산에서 추방할 때 예수님이 어느 쪽에서 오시는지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어디서 와요? 해가 뜨듯. 해가 어디서 떠요? 동쪽에서 뜨죠. 빛이신 예수님이 동쪽에서 오셔서 우리의 생명을 빛을 비추어 주셔서 구원해 주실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미 창세기에서도 해가 어느 쪽으로 뜰 건지, 빛이신 예수님이 어느 쪽에서 오셔서 우리의 생명을 살려주실 것인지 이렇게 말씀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바벨론 포로에 끌려가게 돼요. 근데 그때 바벨론 포로에 끌려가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동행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었어요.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바벨론 포로에 비록 끌려가 하지만 그들과 함께 거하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이렇게 그려주고 있었는데 에스겔서 11장 22절과 23절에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었어요. 그때 그룹들이 날개를 드는데 바퀴도 그 곁에 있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도 그 위에 덮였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읍 가운데서부터 올라가 성읍 동쪽 산에 머물렀고 그러죠. 생명나무로 향하는 길을 열어주실 때도 동쪽에서 오셨고요. 또 바벨론 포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끌려갈 때도 그들과 동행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동쪽 산에 이렇게 머물렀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성전에서 떠나서 동쪽 산에 머물렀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동쪽은 여호와께서 출입하는 곳, 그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동쪽에 휘장의 문을 만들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4절과 16절에 보면 이런 말씀하고 있죠. 문 이쪽을 위하여 포장이 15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며 받침이 셋이요. 문 저쪽을 위하여서도 포장이 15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뜰 문을 위하여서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고 베실로 수놓아 짠 20규빗의 휘장을 잇게 할지니 그 기둥이 넷이요 받침이 넷이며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성전을 지을 때도 동쪽에다가 성전 그 뜰로 들어가는 그 문을 만들게 돼요. 그리고 그 옆에는 뭐를 만들죠? 양이 들어가는 양문을 <laughs> 만들어요. 예수님 어떻게 오신다고요? 동쪽에서 오셔서 그 양문을 통하여 번제단에 드려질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대속제물이 되실 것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전이나 성막이나 거기서 다 동쪽에 문을 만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창세기에서도 창세기 3장에서도 아담과 하와를 쫓아낼 때도 그룹들을 어디에 지키게 하냐면 동쪽 문을 지키라고 이렇게 <laughs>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오셔서 동쪽에 오셔서 생명나무로 향하는 열매, 즉 동쪽 문을 통하여 들어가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율법을 복음으로 바꿔주실 것을 이렇게 성막을 통하여 성전을 통하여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문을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만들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서 생명나무로 향하는 길을 열어주실 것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율법을 복음으로 바꿔주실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오셔서? 만왕의 왕이신 그 하나님 오셔서 십자가를 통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그것이 홍색 실이에요. 예수님 죽으신 피를 그렇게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생명을 살려주실 것임을 이렇게 문을 만드는 모습을 통해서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약속의 말씀대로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율법을 복음으로 바꿔주시고 그 복음으로 구원하실 것을 믿고 소망하는 자들은 어떻게 돼요? 그 문을 통하여 들어가게 해서 생명을 얻게 돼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어디로 들어갈까요? 그 문으로 들어가지 않고 담 넘어 들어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어지는 본문 17절과 19절을 한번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17절부터 19절. 뜰의 주위 모든 기둥의 가름대와 갈고리는 은이요 그 받침은 놋이며, 아까 그 보여준 대로 그대로 하라는 거예요. 남쪽이나 북쪽 거기도 똑같이 하고 그 다음에 동쪽이나 서쪽에도 똑같이 그 기둥은 똑같이 만들라는 거예요. 밑에는 놋, 그 다음에 기둥, 위에는 뭐예요? 은으로 이렇게 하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뜰의 길이는 100규빗이요 너비는 50규빗이며 남쪽과 북쪽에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남쪽과 북쪽, 그 다음에 서쪽과 동쪽, 거기는 너비는 50규빗이며 세마포 휘장 높이는 5규빗으로 그 받침은 놋이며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성막에 쓰는 모든 기구와 그 말뚝과 뜰의 포장 말뚝을 다 놋으로 할지며, 그러니까 17절부터 19절까지는 통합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가로의 길이가 100규빗, 그 다음에 세로의 길이가 50규빗 그렇게 하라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휘장의 높이는 어떻게 하라고요? 5규빗을 하래요. 5규빗이라고 이렇게 하라는 것은 뭐예요? 예수님 십자가에서 율법을 완전하게 해주신 것을 믿고 소망하는, 그래서 그 복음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자들의 모습을 그 세마포 휘장 높이를 5규빗, 율법을 다섯은 율법을 상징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율법을 복음으로 바꿔주신 거, 이것을 먹고 천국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자들의 모습을 그 휘장의 높이를 5규빗으로 하라라고 이런 의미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그 또 다른 의미가 있어요. 이 높이를 그렇게 하라는 의미가 또 다른 의미가 있는데, 5규빗이라는 것은 약 2.25m 정도 돼요. 사람이 그 2m 넘는 사람들 별로 없죠. 그런데 2.25m 정도 되면, 그 높이가 되면 바깥에서 그 성막 안쪽을 바라볼 수가 있을까요? 바라보지 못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얘기는 뭐냐면 예수님을 십자가를 통해서만 구원받는다라고 생각하고 성막 문을 통하여서 들어가서 구원을 받으려고 하는 자는 구원을 받지만 다른 곳에 넘어가서 다른 곳을 통하여서 성막으로 들어가서 구원받으려고 하는 자는 구원받지 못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 키보다 더 높게 그 휘장을 만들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었어요. 요한복음 10장 7절에 보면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이 성막 그 문 동쪽을 향해서 세마포 휘장을 치라고 했죠. 그래서 그 문을 상징하는 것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가 구원을 받지 그렇지 않고 다른 방법을 통해서 구원받지 못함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만이 양의 문이라고, 양들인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오직 십자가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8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예수님 말고도 다른 방법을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면서 요한복음 10장 8절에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죠. 예수님 십자가에서 율법을 복음으로 바꿔주실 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먹어서 구원받으려고 생각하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으려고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다 절도요 강도라고요. 구원받지 못한다고요. 무슨 얘기냐면 율법이 그렇다는 거예요. 다른 복음이 그렇다는 거예요. 다른 복음이 절도요 강도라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찾아와서 우리의 생명을 빼앗아가고 죽이고 훔치는 자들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직 십자가에서 율법을 복음으로 바꿔준 거, 이것을 먹고 구원받으려고 예수님을 믿어야지. 다른 방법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뭐 하나님께 잘 보이고 뭐를 어떻게 해서 구원받는다라고 생각한다면 자기 목숨을 빼앗아가는 도둑과 강도에게 자기 목숨을 빼앗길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다른 복음으로는, 즉 율법의 행위로는 구원받지 못한다고 성막의 울타리를 넘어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려고 하는 그런 자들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오직 십자가를 바라보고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받으려는 자들이 양의 문을 통하여 들어가서 생명을 얻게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어지는 구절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그러죠. 십자가를 바라보면 우리는 구원을 받고 또 들어가며 나오며 십자가를 바라보고 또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는 꼴을 얻는다고요. 생명 말씀을 얻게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양의 문인 성막의 출입문을 통하여 들어가서 자신의 죄를 번제물이 모두 대속해 주시는 것처럼 약속하신 메시아가 오셔서 십자가를 통하여 대속해 주신 십자가를 바라보며 생명의 양식인 꼴을 얻어 먹어야 구원받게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방법 외에 다른 방법으로 구원받으려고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함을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방법으로 구원받으려는 자들은 결국 구원받지 못한다라고 이어지는 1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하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러죠. 도둑이 오는 것은 우리의 생명을 빼앗아가고 훔쳐가는 그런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런 자들은 지옥불에 들어갈 수밖에 없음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을 길은 오직 십자가를 통해서만 구원받게 된다는 것으로 누룩이 없는 복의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이 오셔서 십자가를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해서 구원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방법 외에 다른 방법으로 구원받을 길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도둑이며 강도이며 모두 빼앗겨서 결국 구원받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성막문, 성전문을 통하여 들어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해요. 그리고 성막문이나 성전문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은 뭐예요? 오직 누룩이 없는 복음의 말씀을 듣고 십자가를 바라보고 구원받으려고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만 구원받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그 휘장 높이가 높잖아요. 그러니까 들어갈 수가 없다라는, 구원받을 수가 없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오직 십자가 외에 다른 방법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음을 그 휘장 그 높이를 통하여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휘장에 그 치어진 세마포 휘장으로 그 성막 둘레를 둘러싸고 있는 것은 오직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구원받는다라는 의미로 여기는 바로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런 처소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성막의 울타리의 모습을 통하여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막의 울타리를 만드는 방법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구원받게 되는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다른 복음으로는 구원받지 못함을 잊지 마시고 오직 누룩이 없는 복음의 말씀만 듣고 먹어서 십자가만 바라보는 분들이 되어 영원한 생명을 얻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